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깊은 고뇌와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온 세상을 누비며 복음을 전하던 바울에게 그 마음 한 구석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큰 근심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민족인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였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족애를 넘어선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사랑이죠. 바울의 이런 마음은 모세를 닮았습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이름은 생명책에서 지워도 좋다고 했습니다. 이런 모세의 중보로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셨죠. 그러고 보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사랑이 있는 자들입니다. 모세나 바울처럼 한 영혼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죠. 우리들도 이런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입니다. 한 영혼을 향한 애틋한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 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양자로 삼으신 백성이고 언약과 율법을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배경이 되는 민족이죠. 예수님도 이들의 혈통을 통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충분히 구원받을 만한 민족이라는 거죠.
육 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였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멘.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다 약속의 자녀가 아니죠. 바로 이스마엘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지만 약속의 자녀는 아닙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앙으로 인해 처백에서 태어난 아들일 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는 아닙니다. 하나님 약속의 자녀는 오직 이삭뿐이죠. 이삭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약속의 자녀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자녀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우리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신약의 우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거죠. 율법으로 의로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겁니다. 자, 십 절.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이번에는 리브가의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리브가에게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이 중에 야곱이 약속의 자녀라는 거죠. 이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약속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정하셨습니다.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곱이 약속의 자녀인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오직 믿음이고 은혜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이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우리들이 바로 영적인 이삭이며 약속의 자녀인 거죠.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의 공로와 선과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덕분이죠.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을 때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절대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자랑할 게 하나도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아는 자들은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자랑할 게 없어야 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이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처음에는 은혜로 시작했지만 나중이 되면 이 은혜를 잊고 우리들의 의와 행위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이 높아지고 오래 교회를 다니고 교회 내에서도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하면 자신도 모르게 자꾸만 나를 드러나게, 드러내게 되고 내 뜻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꼭 교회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갈등을 겪게 되는 거죠. 우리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음을 명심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도저히 구원받지 못했을 죄인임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럴 때 교만한 마음이 고개를 들지 않을 겁니다. 늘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리브가의 뱃속에 쌍둥이 에서와 야곱이 있을 때 그들이 세상에 태어나 어떤 삶을 살기도 전에 하나님 이미 선택을 마쳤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자, 이 말씀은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태어나기도 전에 누군가는 사랑을 받고 누군가는 미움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차별이 아닙니까? 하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어떤 그릇은 귀하게, 어떤 그릇은 천하게 만드실 권한이 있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 그분의 선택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다 열려 있죠. 하나님께서는 에서와 야곱의 전 생애를 이미 다 보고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에서는 당장의 굶주림 때문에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팔아버릴 인물이었고, 야곱은 비록 교활하고 인간적인 수단에 능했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향한 포기할 수 없는 갈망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얍복 강가에서 천사를 붙들고 씨름한 야곱을 생각하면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야곱의 이런 가능성을 보시고 그를 선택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차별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또 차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가 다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 그 사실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인생 살다 보면 우리 눈에 불합리하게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통처럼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옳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만을 믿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다 이해되지 않아도 그냥 살아내야 합니다. 그럴 때 나중에 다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가장 선하다는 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인도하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최고의 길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그때 우리는 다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눈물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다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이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